포효세상의 스크린 실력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예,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레디.
자, 쫙쫙 나갔어요. 육십삼 점 칠. 아, 비거리 이백삼십구. 어, 그러면은 한번, 어, 일단, 어, 골프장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로크로다가 하고요. 코스는 프린세스로다가 들어가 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프린세스로. 어, 프린세스가 떴죠. 어, 프린세스로 가서 컨시드 거리는 어, 일 점 오 미터로 하고요. 어, 멀리건은 뭐 글쎄 쓸라는지 안 쓸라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기분 나쁘게 죽었을 때 한번 쓰게끔 이렇게, 예, 들어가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서 그린 빠르기는, 아, 매우 빠름, 매우 빠름으로 하고, 바람 세기는 뭐 보통 이렇게 하고, 어, 요 정도면 될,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매트는 뭐 지형별, 지형별 매트로다가 사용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시작합니다.
새로워진 스크린에서 제로 라운드
자, 저도 과연 궁금합니다. 삼 개월 만에 왔는데 얼마나, 아, 점수가 나올라, 나올라는지 이게 지금 궁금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퍼, 어, 삼백이십구 점 오 미터가 되겠습니다. 똑바로 치면 되겠죠. 똑바로. 똑바로 치면 됩니다. 똑바로. 오, 똑바로가 안 되네요. 아하.
오늘 기대해도 좋겠는데요.
참, 처음부터 조금 어려운 데로 가네요.
전방에 내리막이 있어요.
자, 백칠 미터, 백십 미터. 러프고 하기 때문에 피를 잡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피칭을 잡아서 여기를 넘길 겁니다.
레디.
아, 그린에 올라갔어요. 그린에 올라갔는데 좀 멉니다.
버디 찬스! 흰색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반을 받습니다.
오른쪽 두 컵반이라고 그랬어요. 오른쪽. 오른쪽 두 컵반.
레디.
그냥 붙이는 작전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붙이는 작전.
어우, 더냐? 어우, 됐어요. 아, 좀 센 줄 알고 조금 걱정을 했어요.
에스에스 포님 스윙하십시오.
자,
오르막이지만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두 번째 홀. 아, 세게를 못 때렸어요. 뱅신이 이백 미터 좀 넘네요.
스윙 준비하세요.
백삼십구 미터. 너무 셌어요. 팔 번을 썼어야 되는데 잘못 썼네요. 칠 번을 썼습니다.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갔습니다.
칠은 정도, 아! 백사십오. 네, 칠 번 갑니다. 아, 도네요. 높이면서 이십 미터. 요번에도 또 어렵겠네요. 거리는 좀 맞은 것 같은데
보세요.
왼쪽 한 컵입니다. 어우!
에스에스 포님 스윙하십시오. 왼쪽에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저기 프린세스는 뭐 중부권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어 그래도 골프장이 괜찮은 데입니다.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고 좁기 때문에 좀 까다롭기는 하죠. 그러고서 그린도 이 undulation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 사실 까다로운 데라고 그래요. 그런데 어 그러기 때문에 재미가 있는 거지요. 뭐 너무 밋밋하고 그러면 재미가 없습니다. 어우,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간담을 손을 하겠습니다. <laughs> 힘이 좀 들어갑니다.
바람이 세네요. 클럽 선택을 십 이상 보세요.
오른쪽 네 컵 이상.
툭 건드려야 돼, 이건. 아, 이것도 약하네.
컨시.
이 버디는 못 하겠어요.
전반홀이 끝났습니다.
아, 전반에 두 개를 오버를 했습니다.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아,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지를 못하면 다 놓치고 맙니다. 그리고 한 번의 그 실수는 다시 돌릴 수가 없잖아요. 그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페널티를 받습니다.
에스에스 레디. 오르막과 맞바람으로 거리가 짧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골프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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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아, 다행히도 살았어요. <laughs> 살았어. 바로 이게 이제 바나나 킥이라는 거죠. <laughs> 나무를 돌아서 딱 들어오는. 자, 요렇게 떨어졌을 때가 괜찮아요. 이건. 너무 괜찮습니다. 뭐야, 이거. 백, 백식기가 이렇게 먹었어. 평상시에는 안 먹던 게 또 이럴 때는 먹네요.
버디 찬스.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갔어요.
잘 떨어뜨려 놓고서. 음. 야, 이건 잘못 쳤네. 너무 셌네. 너무 셌어.
찬스. 홀컵 주변에서 왼쪽으로 네 컵
아, 이 경사 보세요. 이거 잘못 치면 흥정없이 흘러나갑니다, 이거. 요거는 갖다 번트만 된다 생각하고 이렇게 돼야 돼. 아유, 안 굴르네 해도.
보기.
그래, 이 골프의 또 묘미가 가까이 있어, 있어서 쉽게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도 안 들어가고, 멀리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들어갈 것 같은데도 들어가고, 이런 이 그런 묘미가 있어요.
에스에스 레디.
확실히 그러고 이제 골프장을 많이 다녀온 사람들이 골프는 잘 칩니다. 그 경험이 있어서, 어, 잘 칩니다. 어, 그것도 경험 무시 못하는 거죠.
에스에스
골프는 늘 그래서 지형 지물도 봐야지 되고, 지형 거리 뭐 이런 것들을 잘 봐야지 됩니다. 그래, 가까이 보이면 가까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멀리 보이고, 또 어떤 때는 또 멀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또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막창이 나는 경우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 지금 여기는 저렇게 생겼기 때문에, 어, 잘못하면 나갈 수 있는 소지가 크네요. 그래, 일반적으로다가, 어, 저 장타들은, 어, 드라이브를 안 잡지요. 근데 저는 장타가 아니기 때문에 잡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말씀이죠. 이거 죽은 거예요, 잘못하면.
함께하는 불이 왔어요.
조금만 더 길었으면 죽었습니다.
뒷바람으로 거리가 늘어날 수 있어요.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아, 러프군요.
Ready, ready,
아우, 다행히 안으로 들어왔어요. 안으로 튀었어요.
러프. 몸에 힘 빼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이십구 미터, 이십구 미터. 아, 이거 이십구 미터 참 어렵죠?
Ready,
어려워. 어려워. 아, 스톱! 스톱!
러프. 스윙 준비하세요.
아, 안 구르는구나. 많이, 많이 굴를 줄 알았더니. 다 구를 줄 알았더니 안 구르네요.
에스에스 콘 스윙하십시오. 레디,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바람이 강하니 참고하세요.
자,
스윙 준비하세요.
잘 갔어요.
에스에스 콘 비거리 통계를 보니 그린에 올릴 수 있겠는데요.
그린에 직접 뭐 공략이 가능하네요. 와, 이거 백, 백사십오 분이 안 돼? 백사십이. 직접 가능하네요, 이건. 직접 가능합니다. 이거, 이거 칠 번도 아니구나. 팔 번이네. 팔 번. 직접 가능해요. 아, 잘 쳤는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레디,
레디 소리가 나와야 치, 쳐야지 되는데, 또는 이 채를 먼저 갖다 놓고 있으면 안 되더라고요.
아이고, 짧다. 뒷땅 맞았습니다. 육 점입니다. 육 점입니다. 뭐 조금만 하면 육 점입니다. 좀 늘 수도 있어요, 이건.
레디.
아, 이게 버디야? 아, 나 버디가, 버디가 이걸 할 뻔했네, 그럼. <laughs> 그, 어, 이상한 버디를, 뭐 좀 짧은 데서 버디를 했어요.
프로님, 레디.
어, 이상한 건 아니죠. 어.
거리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어, 아무튼 체면은 좀 지킬 수 있게끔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레디.
십 미터죠, 십 미터. 약간의 내리막이 있고, 그렇다고 보면, 그러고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흐르죠. 아유, 갱신이 들어갔어요.
스코어 카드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보세요.
아유, 마지막으로다가 버디가 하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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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고, 그리고서 또 마지막 파를 기록하면서 그래도 오늘 기본을 한다 했던 그 범위, 범주 내에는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에, 그러니까 그 칠십이에서 다섯 개 오버한 칠십칠 타까지를 저는 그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자주 안 오고 이렇게 가끔 온 거 치고서는 그래도 뭐 나름대로다가는 그냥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칠십육 개로다가 네 개를 그 오버한, 예, 그런 그 스크린을 쳤는데 점수가 작게 나오면 기분 나쁘죠. 근데 잘 칠 때는 또 저도 잘 쳐요. 버디도 줄줄줄줄 하고 그러는데, 에, 원래 이제 스크린을 저는 많이 안 다니고, 에, 그 가끔 오면은 조금 이렇게 헤맵니다. 그래서, 어, 종종 시간 될 때 이렇게 뭐 다니면서, 어, 그래도 누가 이제 스크린을 치자 뭐 하면은 같이 어울려서 칠 정도는 돼야 되기 때문에, 아, 뭐 요런 정도 이렇게 가끔씩 저는 옵니다.